함께 기도드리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주께 더 가까이 나아가기 원하여 이 첫 시간 주 앞에 엎드려 은혜를 구합니다. 우리를 붙들어 주셔서 우리의 오늘의 삶의 걸음이 주님을 벗어나거나 주님에게서 멀리 떨어지는 것이 아니라 사는 만큼 주님과 더 친밀하고 주께 더 가까이 나아갈 수 있도록 이 시간 말씀으로 우리를 붙드시고 성령으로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 말씀은 사무엘상 29장 6절부터 11절의 말씀입니다. 사무엘상 29장 6절부터 11절의 말씀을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아기스가 다윗을 불러 그에게 이르되 여호와께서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노니 내가 정직하여 네게 온 날부터 오늘까지 네게 악이 있음을 보지 못하였으니 나와 함께 진중에 출입하는 것이 네 생각에는 좋으나 수령들이 너를 좋아하지 아니하니 그러므로 이제 너는 평안히 돌아가서 블레셋 사람들의 수령들에게 거슬러 보이게 하지 말라 하니라. 다윗이 아기스에게 이르되 내가 무엇을 하였나이까? 내가 당신 앞에 오늘까지 있는 동안에 당신이 종에게서 무엇을 보셨기에 내가 가서 내 주 왕의 원수와 싸우지 못하게 하시나이까 하니 아기스가 다윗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네가 내 목전에 하나님의 전령같이 선한 것을 내가 아나 블레셋 사람들의 방백들은 말하기를 그가 우리와 함께 전장에 올라가지 못하리라 하니 그런즉 너는 너와 함께 온 네 주의 신하들과 더불어 새벽에 일어나라. 너희는 새벽에 일어나서 밝거든 곧 떠나라 하니라. 이에 다윗이 자기 사람들과 더불어 아침에 일찍이 일어나서 떠나 블레셋 사람들의 땅으로 돌아가고 블레셋 사람들은 이스라엘로 올라가니라. 아멘. 우리의 삶이 때로 어렵고 힘든 첫 번째 이유는 우리가 세상을 따라 사는 것이 아니라 믿음 따라 살기 때문이고, 두 번째 이유는 그런 우리를 사탄이 우는 사자처럼 넘어뜨리려 하기 때문인 것을 함께 살펴보았습니다. 이어서 오늘 말씀은 우리 삶에 그런 문제와 아픔들이 있는 세 번째 이유를 전해주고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하나님께서 우리를 시험, 즉 훈련시키시기 때문입니다.
왜 하나님께서 우리를 시험하시고 훈련시키시는가? 온전함으로 이끄시기 위함입니다. 그냥 이런 정도 삶을 살다가 마는 인생이 아니라 하나님의 충만하신 모든 것으로 충만히 누리며 살아가기를, 예수님에게까지 자라가기를 원하시기 때문입니다. 히브리서에 주께서 그 사랑하시는 자를 징계하고 그가 받아들이시는 아들마다 채찍질 하심이라 하였으니 너희가 참음은 징계를 받기 위함이라. 하나님이 아들과 같이 너희를 대우하시나니 어찌 아버지가 징계하지 않는 아들이 있으리요. 징계는 다 받는 것이거늘 너희에게 없으면 사생자요 친아들이 아니니라 말씀합니다. 히브리서의 징계라고 말씀한 것은 훈련, 시험이라는 뜻입니다. 우리는 자꾸만 어떤 축복이나 형통이나 응답을 통해서 아, 이런 복을 주시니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시는구나, 하나님이 내 아버지 되시는구나, 나는 그분의 자녀구나를 확인하고자 합니다. 그러나 성경은 오히려 우리에게 문제가 없고 탄탄대로만 있다면 하나님께 버림받은 사생자인 줄 알라고 경고합니다. 하나님의 아들로 나를 대우하시는 확실한 증거 중 하나는 훈련과 시험이라는 말씀입니다. 오늘 다윗도 마찬가지입니다. 그가 이스라엘 왕이 되어야 하기에 하나님께서 초대왕 사울처럼 되지 않도록 그를 계속 훈련하고 시험하여 길러가시는 것입니다. 야고보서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내 형제들아, 너희가 여러 가지 시험을 만나거든 온전히 기쁘게 여기라. 이는 너희 믿음의 시련이 인내를 만들어내는 줄 너희가 앎이라. 인내를 온전히 이루라. 이는 너희로 온전하고 구비하여 조금도 부족함이 없게 하려 함이라. 너희 중에 누구든지 지혜가 부족하거든 모든 사람에게 후히 주시고 꾸짖지 아니하시는 하나님께 구하라. 그리하면 주시리라. 오늘 다윗도 내게 닥친 어려움과 힘겨움이 하나님께서 나를 훈련시키시는 것인 줄 알고 하나님께 지혜를 구했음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아기스 왕이 다윗을 자기의 무기 드는 자로 삼고 그와 함께 이스라엘과 싸우는 전장에 나가려고 했는데 나머지 블레셋 방백들이 반대하니 이스라엘과 전쟁에 참여하지 말고 돌아가라 이야기합니다. 그때 다윗이 그냥 돌아가 버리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블레셋 다른 방백들이나 또는 다른 사람들이 보고 그렇지, 다윗은 원래 이스라엘 사람이지, 우리와 함께할 수 없는 자이지, 저런 자를 믿으면 안 되지 하고 오해와 의심을 받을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게 되면 자기와 함께한 600명까지 다 위험에 처하고 말게 되죠. 그래서 다윗이 8절에 보면 아기스 왕에게 내가 무엇을 하였나이까? 내가 가서 내 주 왕의 원수와 싸우지 못하게 하시나이까? 라고 지혜롭게 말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아기스 왕이 돌아가라고 할 때 다윗이 옳았구나, 잘 되었다 라고 그냥 돌아가 버린 것이 아니라 아기스 왕과 다른 이들이 보는 앞에서 아니 내가 무엇을 잘못했길래 나는 참전하지 못하게 하고 돌아가라 하는 것입니까? 왜 나도 나가서 아기스 왕 블레셋의 원수인 저 이스라엘과 싸우지 못하게 하십니까? 라고 공개적으로 얘기했다라는 거죠. 이렇게 얘기함으로 블레셋 사람들에게 의심을 사지 않게 됩니다. 그러니 날마다 하나님 앞에 지혜를 구하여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하나님 주신 지혜가 아니라면 이렇게 말할 수 없는 것이죠. 말과 행동, 선택과 결정에 늘 하나님의 지혜를 구하며 나아가 온전하고 구비하여 조금도 부족함 없는 자리로 오늘도 인도함 받게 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또 고린도전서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이기기를 다투는 자마다 모든 일에 절제하나니 그들은 썩을 승리자의 관을 얻고자 하되 우리는 썩지 아니할 것을 얻고자 하노라. 운동선수들이 훈련하는 것을 보면 식단과 수면과 생활 리듬 모든 것을 절제하고 관리합니다. 왜냐? 승리를 위해, 금메달을 위해 나아가기 때문입니다. 그뿐만 아니라 금메달을 획득한 이후에는 이전보다 더 철저히 관리하고 훈련합니다. 이제 금메달 얻었으니까 안 해도 될 것 같은데 왜 그렇게 합니까? 그 자리를 지키기 위해서입니다. 온전함을 유지하기 위해서이죠. 육체 훈련도 이러한데 믿음의 훈련이 힘들지 않고 절제하지 않는 채로 그냥 된다는 것은 말도 안 되는 일입니다. 오늘 다윗도 11절에 이에 다윗이 자기 사람들과 더불어 아침에 일찍이 일어나서 떠났다 분명히 말씀합니다. 절제함으로 구별하고 끊어내야 할 때 정확히 블레셋을 떠남으로 마침표를 찍고 있습니다.
사울을 위해서 또 자신을 위해서 블레셋 이방 땅으로 이렇게 망명 생활을 하고 있었는데 이제 정확한 때에 하나님께 지혜를 구하고 떠남으로 마침표를 찍고 있다라는 겁니다. 우리 믿음의 훈련도 마찬가지입니다. 절제해야 합니다. 물질도 시간도 수고도 노력도 다 절제할 수 있어야 합니다. 하나님 앞에 사용하지 못했던 시간들 끊어내야 합니다. 절제는 성령의 열매이지 나의 힘과 능력으로 행할 수 있는 것 아닙니다. 그러니 부단히 성령을 구하며 나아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크게 우리 삶에 때로 문제와 시험과 아픔과 어려움이 있는 이유를 세 가지 말씀드렸지만 근본 이유는 무엇이냐? 바로 죄 때문이죠. 죄가 아니라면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사는 것은 언제나 기쁘고 행복하고 전혀 어렵지 않은 일입니다. 에덴 동산의 삶이 그러했습니다. 죄가 우리를 무너뜨림을 알기 때문에 사탄이 계속 죄에 넘어뜨리려 하는 거죠. 하나님도 그러니 이 죄를 능히 이기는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를 끊임없이 훈련하시는 것입니다. 그러니 그 어떤 것보다 죄를 직시해야 합니다. 이 죄가 얼마나 무서운 것인지, 죄가 얼마나 무거운 것인지, 죄가 얼마나 끈질긴 것인지 분명히 알아야 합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처럼 오라 나는 곤고한 사람이로다. 이 사망의 몸에서 누가 나를 건져내랴 탄식하며 나아갈 수 있어야 합니다. 그러니 그 죄와 사망에서 건지고 구원하신 내 구주 예수를 더욱 사랑하고 주님께 더 가까이 더 가까이 나아가 예수님 붙들고 의지하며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살펴본 것처럼 우리 문제와 아픔과 시련과 힘겨움과 어려움들에 대해서 있는 그대로 바라보고 괴로워하는 것이 아니라 영의 눈을 떠서 바라보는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오히려 이 문제를 통해 아, 내가 믿음의 걸음을 잘 걷고 있다. 그렇구나 확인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는 사자처럼 나를 넘어뜨리려는 사탄이 있구나 주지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아, 내가 사생자가 아니요 하나님의 자녀이구나 확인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믿음의 주요 온전케 하시는 예수님을 바라고 붙들고 의지함으로 힘들고 어려워도 믿음의 걸음을 또 한 걸음 더 내딛고 내가 있어야 할 자리를 지키고 세상을 따르지 않는 거룩의 삶을 주와 함께 살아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오늘 다윗도 절체절명의 위기 상황에 그렇게 주께 더 가까이 나아가고 주님을 붙들고 나아가자 아기스 왕을 통해 오히려 살 길이 열립니다. 방백들이 또다시 자기 과거를 얘기하죠. 저 사람은 사울은 천천히요 다윗은 만만이라 했던 그 다윗이 아닙니까? 이 얘기가 무슨 얘기입니까? 우리의 장수 골리앗을 단번에 쓰러뜨렸던 그런 장수 아닙니까? 이스라엘에서도 백성들에게 환영받고 존경받고 또 다음 차기 왕이 될 사람이 아닙니까? 그런 얘기입니다. 그런데 가만히 생각해 보면 이것들은 모두 다윗에게 위기와 어려움과 문제들이었죠. 골리앗과 맞서 싸우는 것도 이것은 두려운 일이고 크나큰 문제였습니다. 또 천천히요 만만이라는 그 노래 때문에 그때부터 사울에게 미움받기 시작해서 지금까지 도피 생활하고 있는 거죠. 그런데 그렇게 피하고 싶고 어렵고 힘겨웠던 그 모든 것들이 지금 어떻게 됩니까? 완전히 바뀌어서 자기를 절체절명의 위기, 동족 이스라엘과 싸워야 되는 그 위기에서 빠져나올 수 있게 하는 이유가 되어 역사하고 있습니다. 실제 이제 여기서 블레셋과 헤어지고 돌아간 이후로 다윗은 다시는 블레셋 사람들을 만나지 않게 됩니다. 이 전쟁에서 사울이 죽게 되고 그래서 다윗은 이스라엘로 복귀하게 되고 왕에 등극하게 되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잊지 말아야 할 것은 다윗의 삶은 성경 안에 처음부터 끝까지 우리가 볼 수 있도록 쫙 펼쳐져 있어서 깨달아 알 수 있지만 우리의 삶은 여전히 아직도 진행 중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알기가 어렵습니다. 나는 지금 살아가는 이것이 무엇인지, 내 앞에 있는 이 문제가, 어려움이, 아픔이 무엇인지 잘 알지 못합니다. 그러니까 오늘 말씀은 다윗처럼 살아라 그런 말씀 아닙니다. 다윗 전체 인생을 합력하여 선을 이루시며 이끌어 가시는 그 하나님 더 가까이 하고 붙들고 사랑하며 살아가라는 말씀입니다.
다윗에게 그러하셨듯 내 인생도 처음부터 끝까지 정확히 아시고 신실한 사랑으로 이끄시는 그 하나님 붙들고 살아가라는 말씀입니다. 믿음의 선한 싸움 잘 싸우고 있으니 낙심하지 말라는 말씀입니다. 우리도 온전하고 조금도 부족함 없는 자리로 여전히 하나님 이끌고 계신다는 것을 분명히 깨달아 알고 소망 잃지 말라는 말씀입니다. 그러니 오늘도 우리를 말씀으로 깨우치시고 하나님의 자녀됨을 분명히 확인시켜 주시고 새 힘 더해 주시며 하나님을 더 가까이 하게 하시는 이 주님, 우리도 더욱 사랑함으로 살아가게 하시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그렇게 지금도 우리를 위해 중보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구원을 열망하고 우리의 연약함을 여전히 도우시는 성령을 더욱 사모하기에 다윗과 같이 심지어 우리 어려움과 아픔까지도 모두 합력하여 선을 이루게 하시는 귀한 은총 더해 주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우리를 붙들어 주시고 귀한 말씀으로 깨우치시며 새 힘을 더하시고 함께하여 주심을 감사합니다. 내게 소망이 있는 것이 아니라 다른 사람에게 소망이 있는 것이 아니라 내 인생 전체를 아시고 온전하고 구비하여 조금도 부족함 없는 자리로 오늘도 정확하게 이끄시는 그 하나님께만 소망을 둡니다. 주님, 그러니 오늘도 주의 손에 붙들려 주께 더 가까이 나아가는 복된 걸음걸음으로 살아감에 부족함 없도록 이 기도의 시간 주의 성령으로 충만케 하시고 우리의 마음과 생각이 새롭게 되고 변화를 받아 오늘도 하나님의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 가운데 주와 함께 살아감에 부족함 없도록 우리에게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이제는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사랑과 성령님의 교통하심이 주님께 더 가까이 나아가고 그 주님께 붙들려 온전하고 구비하여 조금도 부족함 없는 합력하여 선을 이루는 복된 삶 살기를 소원하고 결단하는 여기 모인 모든 주의 성도들과 사랑의빛교회 모든 교우들과 이 나라 이 민족과 이 귀한 복음을 오늘도 세계 만방에 전하시는 선교사님들 가운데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